자, 오늘은 뭐를 한번, 안녕하세요. 짬밥티비의 짬밥형입니다. 그리고 군대에서 옛 추억을 돋는 짬밥 음식 만들어 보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 뭐를 먼저 해볼 거냐면요, 재료 이렇게 보시면은 아실지 모르겠지만 대충 감 오시는 분 있습니다. 이거 이거 된장국하고 닭볶음탕을 할 거예요. 군대 그 짬밥 그 레시피는 따로 뭐 이렇게 제대로 이렇게 설명해 준 데가 없더라고요. 군대 짬밥이란 게 뭐 별거 없거든요. 그냥 간단하고 만들기 쉽게, 만들기가 좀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잘 따라와 보세요. 닭은 넣고 미리 끓여주시면 돼요. 원래 군대에서는 뭐 많은 재료가 들어가지 않아요. 파는 공통으로 다 들어가고요. 된장국 끓일 때 배추 좀 잘라서 넣을 거예요. 전역한 지 좀 돼서 옛날 스타일로 애호박, 팽이버섯, 감자, 당근, 청양고추, 마늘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닭볶음탕은 고추장 두 큰술, 뭐 간장 한 큰술 뭐 다 들어가고 하는데 이렇게 복잡한 거 안 하고요. 자, 여기 닭볶음탕 어, 소스를 그냥 쓸 거예요. 뭐 마트나 이런 데 가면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으니 재료를 좀 준비를 해볼게요. 일단 감자를 좀 썰어야 하는데 군대 스타일이라서 된장국에도 넣고 닭도리탕에도 넣을 거니까 썰어 볼게요. 한 입 크기 정도로 썰어요, 그냥. 아, 이게 군대에서는 막 사백 인분 막 이렇게 하기도 하고 하는데, 군대 있을 때 취사병도 했는데 일일일일 소총수예요. 이게 상병 때 gop를 올라가게 됐는데 취사병이 전역을 해서 소총수였다가 이렇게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는 군대 이야기도 조금씩 있으면 좀 해드리겠습니다. 저 국에는 먼저 감자 썰은 다음 바로바로 넣어주는 것도 좋아요. 이렇게 넣어주고, 감자는 나중에 닭볶음탕 할 때 좀 닭이 좀 익은 다음에 넣어도록. 배추 먹기 좋은, 먹기 좋은 크기로 그냥 썰으시면 돼요. 뭐 별거 없습니다. 애호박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뭐 거의 뭐 전역한 지 이십 년 가까이 되는데 드라마 이런 거 보면은 군생활 새록새록 하네요. 그래도 아직 민방위는 안 끝났슈. 이렇게 넣어주고 넣어주고. 군대에서는 보통 뭘 다 넣고 끓여요. 일단 다 넣고 끓이고 간을 나중에 이제 병장들이 와서 간만 하고 가요. 병장 그 짬밥 그 짬장이라고 하는데 간만 보고 나머지 이제 뭐 이등병들은 와서 감자 이거 껍데기 까는 거 있잖아요. 이거를 사백 인분만 두 박스씩 와요. 그것만 까, 그것만 막 계속 그것만 까. 나중에 막 어깨가 쥐나가지고 많은 그 오백 인분 이런 건 안 해봤는데 취사 보조 이런 걸로 들어가면 아 이등병들은 오자마자 막 뭐 당근 껍데기 양파 계속 까고 있고 막 눈물 흘리면서 울면서 막 까고 있어요. 막 두 시간 동안. 저는 이제 취사보조로 가서 그때는 짬 같은 거 막 버리고 와라 하면은 그런 거 버리고 오고 뭐. 그리고 한 일 병 정도 되면 아 이거 써는 것만 해요. 그 깐 거 가지고 야채를 야 이렇게 계속 썰어요. 손이 안 보여. 막 양손으로 썰기도 하고 막. 그리고 이제 상병 정도 되면은 조금 편해져요. 아, 마지막 이제 다 썬 거 가지고 그냥 음식 다 해주면은 이제 볶고, 고참들 이제 말년 병장들은 와서 간이나 보고 그냥 앉아서 그냥. 지금은 어떻게 변했는지 모르겠네요. 된장국에 들어갈 양파를 약간 군대 스타일 아닌 것처럼 보여요. 근데 이게 부대 인원이 적은 부대일수록 짬밥은 좀 맛있습니다. 그건 제가 장담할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부대 인원이 적을수록 그 개개인들의 그 의견을 다 수용을 해야 되고, 대대 규모가 커질수록 빨리 많이 만들어야 하니까 디테일하게 이렇게 음식을 할 수가 없어요. 뭐 짬밥이 맛있다 없다는 어, 급양대마다 좀 다른데, 취사병이 어떻게 조리하냐에 따라서 장교들이 많은 부대, 뭐 예를 들어 뭐 본이나 이런 데 가면은 밥이 맛있습니다. 그거는 감자랑 당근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취사병 들어가면은 보통 취사병으로 시작해서 전역도 취사병으로 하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근데 저는 아, 소총수 자주특기 일일일일에 어휴, 깨질 뻔했네. 이제 군대에서는 이걸로 탁 치고 넘기고 탁 치고 넘기고 치고 넘기고 이렇게 막 군대에서는 막 두 개로 따다다닥 오백 개씩 육백 개씩 막 이렇게 때려야 하니까 삼십 분 동안 막 계속 배바에 있을 때는 지오피에 있을 때랑 밥맛이 많이 달라요. 지오피가 훨씬 맛있어요. 계란 후라이도 해주고 다 해줍니다. 다. 근데 뭐 공병부대나 삶은 계란 또 막 옆구리 다 터져 있는 그냥 삶은 계란 그냥 먹어야 돼요. 그냥 좀 마늘을 좋아해서 많이 넣어요. 된장국에도 넣고 닭볶음탕에도 뭐 좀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청양고추 부대마다 다 조금씩 달라요. 이게 뭐 이런 양념통을 쓰는 그것도 있고, 이게 보급이 나오면 이거 쓰는 거고, 보급 안 나오면 그냥 고추장에다가 그냥 간장 넣고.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지금. 그리고 두부도 준비를 좀, 두부는 먹기 좋은 커, 크기로. 자, 이제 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물이 조금 쫄았네요. 이제 야채가 익었는지는 그냥 이렇게 대충 보면은 흐물흐물해져 있어요. 야채 아니, 닭볶음탕 소스를 한 반절 정도 넣어줄 거예요. 백 퍼센트 이것만 쓰는 사람도 있는데 고춧가루나 간장 조금 더 개별적으로 다 쓰셔도 되는데, 저는 이거 아끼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된장은 그냥 이 정도 기준이면 그냥 이 정도 한 스푼. 군대에서 계량이 어딨나요? 계량컵 이러고 있긴 있어요. 군대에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그냥 저는 싱거울 것 같아서 조금 더 넣겠습니다. 반 스푼 더. 된장국 같은 경우에는 군대에서는 뭐다? 다시다를 넣는다. 다시다 미원은 뭐다? 없으면 안 되는 거다. 이거 넣으면은 감으로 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처음에 많이 넣으면 안 돼요. 그냥. 아, 근데 오늘은 고추장을 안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 고추장이 유통기한이 지나가지고 건강 생각해서 짜게 안 먹으니까 싱겁게 이렇게 해볼게요. 조금 저는 매콤하게 먹는 거 좋아하니까 고춧가루만 조금. 자, 이렇게 자기는 만들어 먹는 걸 좋아한다는 사람들 블라인드 테스트를 한 번씩 해봐요. 뭐, 뭐가 더 맛있냐, 이 시제품 양념 넣는 게 더 맛있 넣고, 원래 지금 색깔이 이래서 그런데 국이 원래는 그 이렇게 조금 불구스름 하잖아요. 이제 고추장 조금 넣으시고 이제 고춧가루도 조금 넣으시면은 딱 그 모습 나와요. 이제 제가 지금 고추장이 지금 약간 닭볶음탕에도 나머지 파랑 뭐 양파 넣으시는 분들이 있고 안 넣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좀 있으니까 있으니까 아, 군대에서는 다른 뭐 랩, 레시피가 있어서가 아니라 그 재료만 써 있어요. 저는 어떻게 취사병 됐냐면 재밌어요. 이 조리학과 나온 사람 이렇게 물어보지 않아. 자, 집이 식당 한다 거수 아무도 안 들어. 자취해봤다 거수 몇 명 들어. 밥 해봤다 손 들었더니 너 내일부터 취사병. 거의 소총수로 훈련 다 받고 에이티티, 알씨티, 혹한기 뭐 유격 다 뛰고 gop 올라가서 경계근무까지 다 쓰다가 대대 내려가서 조금 배우고 와. 그때부터 밥을 하게 된 거예요. 닭볶음탕도 완성이 됐고 된장국도 완성이. 이게 군대 짬밥 비주얼입니다. 군대 짬밥 비주얼. 자, 이렇게 아까 만들었던 닭볶음탕, 닭볶음탕, 된장국, 이제 옛날에 부대에서 항상 거의 같이 딸려오는 그런 반찬들이 있어요. 아침에 항상 주는 우유 준비를 해봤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다리를 먼저. 음, 어, 정말 맛있습니다. 정말. 또 한번. 아, 군대 맛. 오늘 재입대 꿈 한번 꿀 것 같은데 이게 불안불안한데 이거. 아, 소주 없나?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